이걸 붙일 생각을 하네. 와. 이 버섯, 일단 확실한 건 딱 느꼈어요. 그 캐릭터 패치 내용을 보니까 딱 느꼈어요. 펄업은 버서커를 싫어해. 어, 이거는 확실해. 버서커를 싫어해. 워리어를 좀 많이 극혐했나봐. <laughs> 이건 확실히 느꼈다. 그리고 살짝 이거 장렬 이 타 쓰고 균형치기까지 요즘엔 된다요? 예. 됩니다요? 어, 잘 된다? 그전에는 균형, 장렬 이 타 치고 균형치기까지는 안 맞았거든요? 요즘에 이 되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되더라고요, 이게. 어. 보이시죠? 이게 지금 이제 장렬 이 타까지 맞추고 균형치기까지 써도 문제 없더라고요. 쓰는데. 보시죠? 그전에는 장렬 이 타 못 쓰고 일 타밖에 안 됐잖아요. 일, 무조건 이 타 쓰면 안 됐었잖아요. 이제는 이 타가 되더라고요. 이 타까지는 충분해. 이상하게. 뭔가 패치했나 이거? <laughs> 속도를? 뭐 버서커 해본 사람은 다 알 거야. 이 이 타 쓰고 다음 스킬이 안 맞는다는 거. 지금은 충분해. 그만큼 이 타까지 데미지 더 줄 수 있다 이 소리지. 이거는 뭐가 잠수 패치인가 이거는? 이런 얘기는 없었는데 이게 되네요 이젠. 또 솔직히 워리한 버서커한테는 좋은 얘기긴 해요. 이거 일, 이거 데미지를 한 번 더 주니까 균형치기 하고. 하하, 강력해진 랜서. 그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맞딜 한번 해볼까? 아스발! 아니, 뒤로 좀 오지 마세요. 아, 근데 습관, 습관이 돼버린 나의, 어, 어, 일, 일, 일 타만 쓰는 이거 습관 돼가지고 이거 미치겠네. 아니, 습관이 돼버렸잖아. 야, 씨, 니가, 이, 이 새끼가 그냥, 어?
응? 이 무덤 가르기 뭐가 됐다는 거야? 난 선딜 그 뭐냐 이거 무덤 가르기 성공 시 그거 있는 것도 몰랐어. 어, 나 그거 있는 것도 몰랐는데 <laughs> 뭔가 이 사람들 착각하고 잘못된 걸 바꾼 거 아니겠지? 투기장은? 어, 아, 얘 판정도 이상하고, 씨. 판정 개구대기. 오, 저 맞으면 아프겠지? 너 빼! 넘어지라고! 그렇지. 어, 진짜. 어, 얘 연계 스킬 생기고 난 이후부터, 그 뭐랄까? 자꾸 그, 삑이 많이 나가는걸? 아. 아! 아, 아, 기분 나빠. 아, 나 진짜 슈아 싸움 제일 싫어하는데. 회피, 회피 안 쓰나? 태권도? 달리고. 태권, 뭐야, 씨. 오호. 어허, 그럼 맞아요. 그렇게 하면 맞습니다. 휙! 오잉! 아니지. 디스트로이어가 최하지. 그럼. <laughs> 디스트로이어가 최하지. 그, 그건, 음. 허이야! 나! 나비요. 아, 순간 금수랑 천랑인 줄 알았네, 내가. 구름탄, 구름타기 스킬 쓰는 줄 알았어. 따라랑, 따라랑. 아, A, B, C, D, E, F, G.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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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두 대 빠지고 나가서 한 대, 두 대 빠지고 한 대, 두 대, 아, 하이야! 잠깐만, 이거 버그인가? 작년 일 타 맞추고 대검품 맞추는데 왜 자꾸 대검품 씹히지? 점, 전폭의 그 버그 마냥 얘도 이거 지금 버그도 아니고 왜 이러지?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자꾸 작렬 대검품이 안 맞는데? 오, 속상하네? 다시 이거 해봐야겠다. 작렬 쓰고 대검품 왜 자꾸 넉백이 안 멈추고 안 맞고 자꾸 그대로 움직이지? 오지 마세요! 페이크. 음. 아하, 어쩔 때 안 맞나? 역같네 정말. 그냥 판정이라도 좋아야지. 아하, 답답하게 하시네요. 그렇다면 공격이지. 아, 투, 원, 투, 지금! 아하, 진짜, 진짜, 너, 무덤 가르기 하고 이 대검품. 얘네 왜 이렇게, 그거 안 걸리냐? 말썽이네. 지금 이 시점에는 넌 뭘 써든 그게 진짜 말 그대로 저항이고 뭐고 그냥 조져야 돼. 안 그러면 답이 없어. 살짝 생각하는 게 뭐 있는데, 이 방, 갑옷 부식이 쓰고 대검품이 나가질까? 안 맞겠지? 이 갑옷 부식이가 분쇄보다 딜이 약해. 이런 씨. 최대 이타격은 뭐지? 아, 이거 아니구나. 아니, 어떻게 이게 갑옷 부식이 정말 쓸데없는걸? 분쇄기보다 딜이 약하네? 아하, 이걸로 상대방을 때려서 방어력을 감소시킨다? 때린다? 아니면 분쇄를 써서 상대방의 공격력을, 아니, 나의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데미지를 더 준다. 음, 딜 좋은 걸로.
방특이라. 아. 저거 딜이 근데 상당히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당당하게 들어와서 깜짝 놀랐어. 뭐지? 이런 젠장할. 칠천 버거 없지. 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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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 와다! 도망자요? 도망자 있는 거 아니면 이 방패 깨기 이거 있잖아요. 딜이라도 조금만 더 높이면은 할만한데. 딜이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아, 하필 랜서냐. 맞디라 하실? 어, 이거 랜서 그리고 살짝 버그 있거든요? 랜서가 이게 점프할 때 다가가서 뭔가 내가 무말격 쓰면 얘가 어쩔 때 데미지 안 주고 그냥 그대로 내려와요. 이게 버그인가봐, 살짝 그런 거. <laughs> 오케이, <laughs> 확인. 확인. 잠깐만. 뗐지? 어! 어, 이거 되네? <laughs> 어, 되잖아! <laughs> 되네? 갑옷 깨기 쿨 타임 되겠네. 어, 뭐야. 안 쓰네? 아니, 이게 되네? 떼지! 이건 너무 느려 보여. 근데 그건 어디, 어떻게 찾았어요? 외톨이 그거 빨고 이런 거는. 음. 쿨은 짧단 말이죠? 옆에서 볼까? 사정거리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되나? 이 정도 되네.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어, 꽤 기네. 길기는. 짧은 게 아니네. 좀 짧, 안 짧네. 생각외로. 되지.
예, 뭐 그렇게 엄청 와우 이건 아니네. 어, 엄청 와우 어머 이거는 혁명이야 이런 건 아니네. 분세, <laughs> 버서커 분시, 분쇄 대신 갑옷 부식이 넣었나요? 이 갑옷 부식이를 넣으면은 이거 폰으로도 되나? 갑옷 부식이는? 왜냐면은 제가 그 장렬 균형치기 대, 분쇄 대검품을 썼잖아요. 이게 컴퓨터만 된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이게 이 갑옷 부식이는 컴퓨터로, 컴퓨터도 되고 휴대폰도 되려나? 솔직히 되면은 좋거든요. 되면은 되면 이거 써도 돼. 컴퓨터 못하는 분들은, 휴대폰으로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더 좋지. 이, 이 실험맨 가자! <laughs> 실험맨 보여줘! 아니 근데 이거는 에, 이게 문제가 아니라 너 왜 이러니 오늘 판정? <laughs> 판정 왜 그지 같아? 이게 안 될 줄 알았는데 갑옷 깨기 하고 대공품까지 시간이 되긴 되더라고요. 안 되진 않더라고요. 뗐지. 어. 왜냐면은 이 갑옷 깨기를 만약에 된다 그러면은 뭐 좋지. 일단 상대방 방어도 깎고 데미지 일단 안 들어가는 것보다 낫고 엄청난 투력 차이. 작살 내는 거지. 스킬 콤보는 어떻게 하나요? 이제 투기장 하려고 하는데 정보가 없어서. 스킬 콤보는 만들면 많죠. 근데 그나마 뽑아서 쓰는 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장렬, 균형치기, 갑옷 깨기, 대가훈품, 그 다음에 무덤 가르기, 무모한 일격. 이게 가장 딜이 많이 들어가요. 이게 아픈 것만 골라서 족족 넣은 거기 때문에. 에헤이, 이거 안 되면 안 된다니까. 자꾸 이런 거 실패하면은 타격이 크다니까. 응? 뭐지? 이 콤보가 제일 그 다음에 딜이 많이 들어가고, 두 번째가 발목 깨기가 있는데, 발목 깨기가 있어요. 이거는 발목 깨기는 언, 언제 쓰냐면은 상대방이 미러전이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조금 많이 들어오는 시, 들어오는 시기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이거를 남기는 거지. 한마디로 들어올 때 같이 사-, 슈퍼먹이로 버-, 버티면서.
발목을 깨가지고 무만 일격까지만 쓰고 이건 남기는 거예요. 상대방이 만약에 슈퍼무기로 따라온다, 대시기로. 그때 이걸로 카운터 한번 막아가지고 빠지고 뭐 그런 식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물론 여러 가지도 있는데 일단은 이 두 가지가 가장 기본? 기본 콤보라고 볼 수 있죠? 네. 재밌겠다. 비각으로 때리면. <laughs> 이 자식아. 버서커 하향이라기보다는요, 자, 그냥 자연스러운 하향? 예. 다른 캐릭이 버프를 먹으면서 얘 하향이 자연스럽게 됐죠. 일단 얘 장점이 사라졌죠. 얘만의 일단 좋은 장점. 폭딜. 어. 딜 하나는 얘만큼은 최고여야 돼. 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뭐 다른 캐릭의 딜이 갑자기 또 세지네? 균형 이 타 치면은 갑옷 깨기 안 돼요, 이거. 어, 일 타만 쳐야 돼, 얘는. 얘 이 타 치고 할 거면은 이 타 치고 바로 대공품을 가야 돼요. 장렬 이 타만 이어지고, 버서커, 어, 장렬 일, 이 타, 균형 일 타, 갑옷 건풍은 이어지네요. 그럼 됐다. 어, <laughs> 그럼 됐다. 일단은 갑옷